한 분씩 돌아가시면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일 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에서 줄리안 마시 역을 맡은 배우 송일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로시 부릉 역을 맡은 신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나에게 뮤지컬이란?
어, 전부다. 내 삶의 전부다.
전부. 일국 배우님은요? <laughs> 일국 배우님은요? <laughs>
<laughs> 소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답이 없는 숙제.
어, 답이 없는 숙제.
오,
서로의 첫인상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멋있다.
멋있다.
어, 너무 체격이 좋으시고, 어, 약간 이상형에, <laughs> 이상형에 가까운, 어, 약간, 네.
일국 배우님.
잘생겼다.
일국 배우님은요?
아니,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노래하는 것도 반해가지고요. 아, 저 성대를 좀 어떻게 하면 띄울 수 없을까?
그 전에 또 약간 오빠가. 그러니까, 아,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일단은 저희가 네, 일 분이 딱 됐습니다.
<laughs> 일 분이 벌써 지나갔어요? 일 분이 금방 가는구나.
아, 지금에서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는 어떤 작품이다 먼저 소개를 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는 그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시대에 만들어진 영화, 아, 영화 사십이 번가를 그 소재로 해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브로드웨이에서 이제 초연이 된 작품이고요.
네. 네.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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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년대에 음. 아무래도 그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고 우리나라 뮤지컬 일 세대를 배출한 작품입니다.
네네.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 화려한 쇼 뮤지컬의 정석, 음. 교과서 같은 작품이고요.
음.
이 뮤지컬은 안 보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보신 분은 없는, 네, 정말 재밌고 화려하고, 네, 삶의 원동력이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음.
아.
네.
어, 아까 라이브 전에 굉장히 긴장된다.
어, 진짜 지금 교수님의.
네, 벌써 지금 저희 얘기하는 순간 칠 분이 지나갔거든요. 어떠세요? 괜찮죠? 생각보다 빨리빨리 흘러가죠?
네, 영숙 씨가 계셔서 많이 안심되네요.
일단은 우리 일국 배우님은 아까 저희가 첫 번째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캐릭터에 자연스럽게 녹아내리시고 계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네네.
이번 작품 출연하시면서.
어, 저도, 저도 연기를 하면서 내가 이게 처음 맞나? 약간. <laughs> 어, 계속 출연해 왔던 것 같네? 약간 어떤 그런 자연스러움.
음.
<laughs> 아, 이 도로시 부르기 여배우다 보니까, 에, 정말 제가 존경하고 좋아하는 여배우분들이 다 이 역할을 하셨어요.
네네. 음.
그래서, 어, 진짜 약간 매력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했는데 여배우들의 매력에 따라서 도로시 브룩의 연기들도 다 색다르고 이렇게 매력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 역할이 더더욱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또 재미있는 이런 작품 또 이번 시즌에 함께 해주고 계시고, 우리 낙원 배우님과 동호 배우님께서는 서로 이제 매력을 꼽아달라고 하는 말에 우리 낙원 네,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오엑스 팻말을 하나씩 나눠 드릴 텐데요.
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질문을 드릴 겁니다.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작품을 연습하고 준비하시면서 여러분이 들었던 생각에 대해서 솔직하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코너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출연을 망설인 적이 있다. 오디션을 보기 전이라면 또 오디션을 볼 때 볼까 말까 이게 좀 고민이 됐던 그런 적이 있다. 자, 하나, 둘, 셋. 어, 일단은
저만 했나요?
<laughs>
동호 배우님만 오를 드시고 나머지 세 분은 점들이 좀 다르게 다가왔는지, 실제로 해보니까 또 어땠는지.
저도 저번 시즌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를 이제 관객으로 봤었어요, 공연을.
네. 네네네.
근데 그때는 페기를 엄청나게 응원을 하면서 본 거예요.
음.
제가 도로시 브룩을 하게 될지 모르고, 어, 그리고 막 마음이 막 페기한테 막 너무, 너무너무 가는 거예요.
<laughs> 네네.
엄청 응원을 하면서, 그래, 페기가 공연을 잘해내길 바라면서 막 봤는데, 내가 딱 도로시 브룩이 되니까 페기가 너무 미운 거예요.
어. <laughs>
<laughs> 도로시 브룩 입장에서는 너무 얄밉고, 어, 제가 이렇게 뭔가 좀 기분이 좋을 때면 늘 나타나서 내 기분을 망치고, <laughs> 그리고 뭐 오해였긴 했지만, 어, 페기 때문에 내가 다쳤다고 생각이 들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부분적으로 이렇게 화가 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음.
<laughs> 어, 네.
아무래도.
그래서 그게 약간 좀 신기했어요. 저 스스로는. 어, 그렇게 페기를 응원했던 사람이 도로시 브룩 참 이렇게 입장 차이라는 게 참 이렇게 다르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또 했고, 그런데 도로시 브룩이 이막에서 딱 마음을 열고 이렇게, 어, 딱 선배답게 그 대인배로서 딱 이렇게 마음을 열어주었을 때는, 아, 참 이게 내가, 어, 나랑 비슷하구나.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참 매력 있는 역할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도로시 브룩이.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도 우리 도로시 말이 다 맞다고 지금 <laughs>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진짜 하길 잘했다, 이 역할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아, 일단은 빌리는 아니라고 들었고요. 지금 또 빌리만 갈렸네요. <laughs> 우리 일곱 배우님은 오라고 드신 거 맞죠? 지금 약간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아직까지 마음에 확신이 서지 않으시나요? <laughs> 일단 일국 배우님의 얘기는 그럼 조금 이따 들어보기로 하고, 우리, 우리 동호 배우님, 네네.
아, 너무 재밌다. 할 때 이렇게 객석에 앉아서 동호를 보는데 이렇게 약간 걸터 앉아가지고 이렇게 연기를 하는데 지금 저게 현실인가라는 <laughs> 생각이 약간 드는 거예요.
네. 네.
저 비율이 지금 현실인가.
아.
약간 만화에서 그대로 이렇게 나온 사람처럼 비율이 너무 완벽하니까 아, 진짜 이거는 브로드웨이에서 떠오르는 신성 배우구나.
네네. 음. 음.
진짜 딱 맞는 역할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나는 그리고 슈퍼 아인지도 몰랐어. 연기를 너무 딱 빌리처럼 하니까.
오.
어.
아, 지금 댓글도 너무 잘생겼다고 지금 댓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니까.
자, 우리 그럼 영숙 배우님 같은 경우는 어, 일 막에서의 모습이 비슷한 건지 이 막에서의 모습이 비슷한 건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아니, 일막에서도 약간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제 안에서 끄집어내서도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 그렇지만 뭐 이렇게, 뭐, 뭐랄까, 좀 이렇게 못된 거는 아니고.
네. <laughs> 카리스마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무대 위에서의 뿜어내는 카리스마.
네네네. 그, 어, 최선을 다해서 자기한테 맡겨진 거를 충실하게 하려는 어떤 그런 또 욕심을 내는 배우로서 욕심내고 또 다시 좀 내가 잃어버리고 있는 그걸 다시 찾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의욕, 그런 걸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 또 이막에서의 모습이 저랑 많이 닮아있더라고요.
네네. 음.
<laughs> 연기하기가 참 편하다. 되게 진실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우리 함께 연기하고 있는 우리 낙원 배우님 동의하시나요?
아, 너무너무 동의하고요. 정말. <laughs> 선, 선배님이 그 정말 이막에 그 선생님 말씀하신 딱
야.
음.
그 느낌이셔가지고 저는 뭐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는.
음.
고생했어.
지금 우리 영숙 배우님의 장점, 뭐 이렇게 비슷한 점을 도로시의 사랑스러움이 닮으신 것 같아요.
네.
슈퍼스타인 점이 비슷해요. 이런 댓글도 지금 올라오고
어. 와우.
어우.
있습니다.
아유, 참 감사합니다.
슈퍼스타죠.
<laughs>
우리 낙원 배우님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떤 폐기수의 어떤 현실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 자, 동의하시면 O, 동의하지 않으시면 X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또 일국 배우님 고민하고 <laughs> 계시고요. 동호 배우님은 또 혼자 X를 드셨다가 지금 또 고민하고 계시는데, 자, 먼저 영숙 배우님이 O를 드셨어요.
네.
어떤 배우한테?
저는 이제 일국 오빠의 줄리안 마시, 그러니까 오빠가 굉장히 약간 또 내성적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모든 배우에게 대단히 예의를 갖추시는 또 분이세요.
네. 오.
예, 그래서 항상 너무 깍듯하게 인사하시고 막 이렇게 항상 존댓말 해주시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선배님이신데 다들. 뮤지컬 선배님들이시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늘 정말 너무 이렇게 예의 바르게 대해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부드럽게 또 우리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우리 연습실을 이렇게 카메라로 촬영을 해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보면서 다시 반복 연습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벽에다가 이렇게 그 카메라를 이렇게 붙여놔요. 근데 그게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일국 오빠께서 나무판에다가 이거를 직접 다 만들어, 공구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 온 거예요.
와, 네.
그러니까 그걸 벽에다 설치를 하신 거예요.
네.
거기다 카메라를 딱 거치대를, 카메라 거치대를 만들어 갖고 직접. 와, 그런 면에서 진짜, 와, 너무나 따뜻한 그런 아름다움이 있는 진짜 오빠구나. 그런 거를.
아니야, 자기들 따라가려면 그렇게 해야 돼.
<laughs> 그래서 그런 거에 약간 감동받는데 그렇게 부드러우신 분이 또 막, 딱 막상 그 줄리안 마시 역할로 저랑 기싸움을 딱 할 때는 와, 눈빛에 약간 이렇게 압살이 되면서 내가 그러면서도 이렇게 약간 그런 제가 연기하는 그 음들을 재밌게 만들어지는 것도 오빠의 그런 기에서 제가 받아가지고 좀 한 게 있어요.
음.
뭐 예를 들면 깊어가는 밤 이렇게 노래하는 건데 오빠가 착 째려보고 있으니까 내가 기
아, 사실은 거기서 웃음 참느라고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약간 이렇게 <laughs> 그게 다 오빠의 그 강렬한 그
어,
아,
기에서 제가 그런 또 애드립이 이렇게 나오게 된, 예, 그런 에피소드가 또 있죠.
어.
네.
실제 무대 위에서 또 뿜어내는 카리스마는 어마어마하신 것 같고, 우리 낙, 자, 준비되셨으면 하나, 둘, 셋.
네. 음.
어, 네 분 다 이번에는 마음이 통하신 것 같아요. 각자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에 일국 배우님부터
아, 저는 이제 패기가, 아,
뽑아주셨고, 우리 영숙 배우님은요?
어, 저는 이제 그 계속되는 시련 속에서 <laughs> 제가 약간 이제 공연 전날 그런 공연 전날의 예민함과 또, 어, 공연 십 초 전에 등장하는 어떤 여러 가지 <laughs> 반복적인 그런 것들을 통해서 술을 마시고 저의 스폰서인 에브너에게 이제 물을 뿌리는 장면이 <laughs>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음. <laughs>
그리고 나서 사실 이 작품이 정말 잘 쓰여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그 여배우의 그런 마음들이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아, 좀 너무 지나치지 않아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 공연 전날에 그 예민함과 여러 가지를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래서 패기가 들어와서 뭐 이렇게 그럴 때 내가 빨리 다시 나가라고.
음.
그러니까 너무 이 감정의 기복이 극과 극으로 이렇게 치달릴 때 아, 조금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좀 좀 심하다 싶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관객들에게 잘 이해가 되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지점을 생각되는, 생각하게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부분들이.
아, 관객분들이 볼 때와 또 비슷한 또 생각을 사실은 또 우리 캐릭터 연기할 때가 아닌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땐 또 그런 생각이 드시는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삼?
삼이요. 자, 지금 그러면 보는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자, 스페셜 소님께 저희가 당첨의 행운을, 영숙
네.
네네.
배우님은 처음에 이제 이, 어, 페기를, 도로시로서 페기를 봤을 때, 어, 저 친구 어떻다라고 느끼셨어요?
짜증나지.
솔직한, 솔직한 심경이네요.
이렇게 연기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제가 그냥 얘 뭐야?
어.
막 이런 것도 그냥 바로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막 여-, 자기 딴에는 열심히 하는 건데 내 동선을 다 막고 얘가 누군데 너 내 앞을 가리니 저리 비켜 이것도 다.
네. 음.
그리고 또 얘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건데 저한테 다 지금 방해가 되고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어, 뭐 충분히 짜증난다. <laughs> 어, 어, 그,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패기를 인정했을 때는 정말 그 잘하는 모습을 봤었을 때 탁, 예, 인정이 됐던 거죠.
네. 네.
어, 그 전까지는 <laughs> 짜증난다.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음.
아니 근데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이 작품 하면서 요번에 아 요번에 이제
네네. 네. 사람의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아까 영숙 배우님의 실제 모습과 가장 비슷한 <laughs> 장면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영숙 배우님 이 장면 연기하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사실은 자신의 역할을 맡게 된 페기 소여를 또 지지하고 사랑을 선택하잖아요.
네. 네.
그 마음이 좀 이해가 되셨어요.
네.
이게 또 배우로서 이렇게 여러 감정이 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그 너무 잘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그 도로시 브룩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그리고 왜냐면 이 도로시 브룩이 이 뮤지컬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전성기를 누릴 때도 그렇고 초반에 할 때도 그 벌었던 수입을 다 가족에게 보내고 그러니까 우리 작 우리 작품에 공연이 멈췄었을 때 배우들이 이제 우리 뭐 먹고 살지라는 또 그러한 얘기들도 나오거든요.
음. 음.
배우들의 모습은 늘 굉장히 화려한 모습이지만 사실은 또 이 직업으로 우리도 또 생계를 꾸려나가야 되고 이러한 여러 가지 모습이 다 또 웃음 속에 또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이 더 빛이 나는 것 같은데 이 도로시 브룩도 사실 열심히 뮤지컬을 하면서 뮤지컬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벌었던 수입도 또 가족에게 다 보내고 이렇게 어려웠던 시절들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 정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했던 그 모습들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쿨하게 어, 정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쿨하게 놓을 수도 내려놓을 수도 있는 그런 마음이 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페기가 어, 객석에 앉아서 봤었을 때 정말 너무 잘하고 그 관객들이 바라는 열정적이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모습을 탁 연기를 했었을 때는 저는 쿨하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그 사회적으로 사실은 뭐 스폰서도 있었고 이러한 그런 사회적인 그런 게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진실된 사랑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했던 사람이고 또 사랑을 찾았기 때문에 어, 아주 행복하게 그렇게 어, 응원을 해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다고 제가 만약에 도로시 부룩이 거기서 은퇴를 했을 것 같진 않아요. 제
그쵸.
음.
생각엔 어, 사랑도, 진정한 사랑도 찾고 또, 어, 더 나은, 더 진실되게, 어, 연기를 더 많이 계속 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음.
네.
우리 시청자분들 이 장면은 도로시 페기 둘 다 응원하게 되는 장면이라고 댓글 남겨주셨고, 우리 파란색이 어울리는 것조차 페기랑 닮았네요.
네.
지금 댓글 남겨주시는데, 낙원 배우님은 힘이 많으신 정말 힘든, 음, 장면이.
아. 음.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이 탭이 많은 분들이 이 저는 이제 사- 요번에 또 어, 정영주, 배혜선 언니들이랑 쓰리 캐스팅이어가지고 어, 자주 못 가는데 가끔 가 있으면은 어, 모든 배우들이 살이 다 쫙쫙 빠져 있어요.
네. 네네네네. 음.
저는 약간 토실 연말이고 해서 약간 살이 오른 상태로 이렇게 가면은 다 배우들이 다 완전히 그냥 점점 점점 약간 뼈가 다 앙상하게 드러날 정도로 탭이 진짜 다이어트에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지금 말처럼 모든 앙상블 하는 배우들이 씬을 정말 화려하게 나와서 소, 소대 퇴장하면 다 아까 지금
어.
맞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미안해질 정도로.
네네. 음.
그래서 이렇게 무슨 간식 같은 거 사놓잖아요.
네.
그러면 순식간에 없어져요.
<laughs> 그 정도로 정말 체력 소모가.
네, 아무리 먹어도 이게 살이 절대로 안 찐다고 그러더라고요, 탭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들어가면 따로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다고 저도 들었던 기억이 있고.
어, 맞아요.
아니, 전 그 장면
음.
네.
보면 정말 너무 부럽고 두 가지 얘기하고 싶은데.
음.
네네네. 혹시 뭐 두 분은 도전해보고 싶으신 생각은 없나요? 우리 영숙 배우님 사실 한춤 하시는데 <laughs> 사실 일 막에서 이 막 춤을 자꾸 못 춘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실까 이런 생각도 들긴 했거든요.
어머, 감사해요. 제 춤 실력을 인정해 주시다니.
<laughs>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제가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로 한다 그러니까 다 마마님 이번에 탭 하시냐고.
네.
<laughs> 다 약간 그랬었는데, 아, 정작 제가 탭을 안 쳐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나름대로 탭 슈즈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어, 그럼 우리 같이 해서 공약할 때
어.
<laughs> 어머, 왜 그러세요, 오빠?
오프닝 한번 합시다. 나 했었어.
<laughs> 저한테 지금 미션을.
아니, 아니, 가, 같이, 같이 배워서 그럼 한번 합시다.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어.
오프닝 한번 합시다.
오빠. 아, 왜 그래요?
우리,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또 응원해주시고 공연 보러 많이 가주시고 성원
아, 진짜 합시다. 아,
아, 너무 웃겨.
보내주시면 또 언젠가는 무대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마음으로는 탭 슈즈를 갖고 분, 그, 저기 연습실에 간 거예요.
네. 네네.
근데 <laughs> 한 번도 신을 약간 그게 없긴 하더라고.
아, 그러면 이번은 좀 밭으니까 우리 다음 공연 때 또 혹시 하게 된다면 한번 합시다.
다음 공연 때 뭐 시켜주시면 해야죠, 당연히. 네.
아, 이거 한다 그러면 시켜주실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얘기해야 되겠네.
그러지 않을까?
지금 일국 배우님이 지금 더 설득시켜달라고 지금 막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우리 동호 배우님 혹시, 자, 오늘 저희가 처음에 이제 두 팀으로 나눠서 진행을 했는데 그 팀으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먼저 일국 영숙 배우님부터 두 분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국 배우님은 또 생각을 좀 하셔야 되니까 천천히 질문 드릴게요. <laughs> 자, 먼저 둘 중에 하나만 마스터할 수 있다면 탭댄스 vs 발레. 자, 발레.
탭댄스, 어, 발레.
자, 생각하셨나요?
음. 네.
하나, 둘, 셋.
발레.
탭댄스.
아, <laughs> 아쉽게도 마음이 맞지 않았고요.
역시 안 맞아.
이십 년 전에 그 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아, 또 그 마음도 아니었나. 바, 마스터하고 싶은 건 발레였나 봐요. <laughs> 자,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기려고 그런 거야. 아, 탭이지. 웃기려고 그런 거야.
자, 뉴욕에서 둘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피자 vs 햄버거.
음.
하나, 둘, 셋.
햄버거.
아, 우리였어? 아, 참.
우리 아니야?
맞아요.
어.
아, 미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또 X.
오빠 나 노래, 노래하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떻게 알았다.
지금 <laughs> 두 번째 질문에서도 답을 못 해주셨고요. 자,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에게 더 쉽지 않은 것은 망가지는 코믹 연기 vs 로맨스물에서 보여주는 애교 연기.
코믹 연기. 뭐야, 우리가 아니야?
하나.
맞는 건데 하나 둘 셋을 해줘야지.
아, 그런 거야? 아, 이렇게 안 맞으면 그냥 노래 부르자. 아, 자기 노래 듣고 싶어서 그래.
영숙 배우님 뭐였어요?
어, 나는 둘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해서
<laughs> 아니, 그런, 아, 그렇게 하기로 해요. 네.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하면 그 단어를 듣고 떠오르는 동작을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뉴욕 하겠습니다. 뉴욕 하면 떠오르는 몸을, 몸동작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음. 음.
뉴욕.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또 맞지 않았고요. 자, 이번에는 하트 가겠습니다. 하트.
하트? 음.
하나, 둘, 셋.
어, 맞았어.
아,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 개의 마음이 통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한 개 맞았다.
사랑은 통하는 거야. <laughs>
지금 개콘보다 재밌다고 지금 댓글, <laughs> 개그 콘서트보다 더 재밌다고 지금 댓글 남겨주고 계시고요.
아, 아, 뭐?
자, 이번에는 낙원 동호 배우님은 양손을 번쩍 드셨습니다.
성공.
이렇게 해서 두 배우분은 두 개의 마음이 통했기
아,
어.
네.
때문에 아, 승자는 우리 낙원 동호 배우님이 되셨고요. 자연스럽게 우리 일국 영숙 배우님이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빠가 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빠, 오빠, 그동안 갈고 닦은, 갈고 닦은 거를 보여주세요.
아, 이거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두 분?
아니, 그 정말 약간 그 제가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던 그 이막의 그 노래가 그 앞에가 우리 모든 배우들을 또 약간 대변하는 말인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내 삶은 무대 위에서 새로워지고 화려한 조명 아래서 시작돼 심장이 터질 듯한 여덟 시 십오 분 전 널 위한 시간이 왔어 즐겨봐. 예.
우!
저는 이, 이 부분을 부를 때 늘 너무 아, 어쩜 이렇게 배우들 마음을 탁 녹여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뭉클뭉클할 때가 있어요.
아.
음.
또 뭉클한 감동을 주는 그 씬을 또 여-, 짧게나마 우리 관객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네.
더 정말 활을 <laughs> 울렁증이 있다고 하셨는데 너무나 편안하게 또 라이브에 임해주셔서
아니, 영숙 씨 옆에 계셔가지고 너무 편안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즐거운 한 시간이 후-, 훌쩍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함께 하신 소감 마지막으로 일단 한 번씩 들어볼까요? 네, 그럼 먼저 이번에 지금 카메라가 잡고 있으니까 일국 배우, 네, 자 그러면 우리 일국 배우님 마지막으로 들어보도록 하고요.
어, 어. <laughs> 네.
<laughs> 영숙 배우님부터 가보겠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렇게 정말 너무나 재밌고 화려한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관객분들께서 또 객석을 꽉 채워주시기 때문에 더 행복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십오 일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좌석도 저도 예매할 때 보면은 좋은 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거의 매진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이 추운 연말을, 어, 사십이 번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어, 항상 늘 새로운 모습으로 무대에서 준비하고 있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낙원 배우님, 아, 이렇게 정말 네 배우분들의 네 분이 준비되셨나요?
네.
회기.
아. five, six, seven, eight.
오,
우리
우, 리, 사, 이,
사,
이,
forty, second,
forty, second, street,
칠.
street!
홀라!